네, 간밤 해외 주요 소식 외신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라크 관련 소식입니다. Iraq conflict, all options open to fight insurgents. 이라크에서 또다시 내전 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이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모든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이 소식 BBC 뉴스 보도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12일 BBC 뉴스에 따르면 오바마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가진 기자회견에서 이라크 정부를 돕기 위해 군사행동을 할 준비도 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나는 어떤 것도 배제하지 않는다며 미국은 국가 안보 이익이 위협받을 경우를 대비해 모든 옵션을 살펴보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이라크는 위급 상황이며 이라크 정부는 추가 지원이 필요하다고 덧붙였는데요. 현재 이라크 수니파 급진 이슬람 단체는 북부 지역을 장악한 후 바그다드를 향해 진입하고 있어 내전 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 무장단체는 바그다드와 또 이슬람 시아파 성지인 카르발라를 장악한 뒤 궁극적으로 이슬람 정부를 세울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국제사회의 긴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간밤 미국에서 발표된 경제지표 살펴보겠습니다. Retail sale rises 0.3% in May after 0.5% gain in April. 미국의 지난달 소매 판매가 예상을 밑도는 증가세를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4월 수치는 큰 폭으로 상향 조정됐는데요. 이 소식 마켓워치 보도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12일 마켓워치에 따르면 미국 상무부는 지난달 소매 판매가 전달보다 0.3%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시장 예상치인 0.6% 증가를 밑도는 수치입니다. 하지만 4월 소매 판매는 종전에 0.1% 증가해서 0.5% 증가로 큰 폭 상향 조정됐는데요. 세부 항목으로는 자동차 매출과 건축 자재 매출이 각각 전월 대비 1.4%, 1.1% 늘며 소매 판매 증가를 이끌었습니다. 변동성이 심한 자동차를 제외한 근원 소매 판매 역시 전월 대비 0.1% 증가해 전문가 예상치였던 0.4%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주요 외신은 지난달 소매 판매가 전문가 예상에 미치지 못한 것은 실망스럽지만 4월 수치가 큰 폭으로 상향 조정된 것은 고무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유로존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Eurozone robust April output boosts second quarter GDP growth hopes. 네, 유로존의 4월 산업 생산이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유로존의 2분기 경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 소식 로이터 통신 보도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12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유로스타트는 유로존의 4월 산업 생산이 전달보다 0.8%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3월 수치였던 0.4% 감소보다 크게 개선된 것으로 로이터 전문가 예상치였던 0.4%도 웃도는 것인데요. 또한 지난해 11월 이후 가장 큰 폭으로 상승한 것이기도 합니다. 유로존 산업 생산은 전년 동기 대비로도 1.4% 증가해 시장 예상치였던 0.9% 증가를 웃돌았습니다.
나라별로는 포르투갈이 전월 대비 6.7% 증가해 큰 폭의 증가세를 나타냈고 독일과 프랑스의 산업 생산은 전달보다 각각 0.2%, 0.1% 늘었습니다. 칼스텐 브레제스키 ING 이코노미스트는 산업 생산에서 큰 반등이 나타났다며 이번 지표로 2분기 유로존의 GDP 성장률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지금까지 외신브리핑이었습니다.
네, 주요 외신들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토마토 모닝쇼 1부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요. 저희는 잠시 후 2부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